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뉴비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안녕하세요. 뉴비트에서 근육 맡고 있는 힙합보이 최서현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렇게 본인을 어필할 수 있는 신체 기관, 뭐 별명 같이 더불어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의 막내, 막내와 눈을 담당하고 있는 김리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비트에서 폐를 맡고 있는 소울 넘치는 카리스마 전여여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에서 리더이자 맏형을 맡고 있는 뉴비트의 심장 박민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에서 느낌 좋은 느좋 김태양입니다. 저는 팀에서 혈관을 맡고 있습니다.
어, 느낌 좋아요, 오늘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에서 귀를 맡고 있는 비보잉 새내기 핑크머리 개 홍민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뉴비트에서 뇌를 맡고 있는 뉴비트의 브레인 조윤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뉴비트는 전원 한국인으로 구성된 실력파 칠 인조 보이그룹입니다. 데뷔 전부터 멕시코, 엘에이, 보스턴, 뉴욕 등 미주에서 십사 회나 버스킹을 진행해 벌써 글로벌 팬분들을 확보해 두었습니다. 자, 우리 시그니처 포즈와 함께 야, 이렇게나 꾸준하게 국내 버스킹 투어로 실력을 쌓으면서 이미 많은 글로벌 팬분들을 확보를 했고요. 자, 살짝, 오, 야, 또 다른 포즈로. 자, 독창적인 세계관과 Gen Z 감성을 담은 유니크한 컨셉, 또 그런 음악들, 전 세계 K-pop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준비가 끝났습니다. 어, 우리 왼쪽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 예, 우리 기자님들 기준 오른쪽입니다. 자, 이번에는 와, 뉴비트를 나타내는 시그니처 포즈도 한번 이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자, 오늘을 위해 준비한 포즈들이 어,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게 바로 뉴비트다.